가성비 주식형 모니터, 최근 사용자 후기로 알아보는 최고의 모니터. 게임 플레이 중 끊기는 화면과 부족한 그래픽 디테일에 답답함을 느끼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두셔도 됩니다. 알파스캔 QHD 게이밍 모니터 콘퀘스트가 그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. 165Hz의 초고속 화면 재생 빈도로 매끄러운 플레이를 제공하며 QHD 해상도가 더해져 더욱 생생하고 실감나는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일관된 색감을 유지할 수 있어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혁신적인 기능이 하나로 결합되어 새로운 차원의 게임 세계로 안내합니다. 지금 바로 알파스캔 QHD 게이밍 모니터 콘퀘스트로 한층 더 깊이 있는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. 선명함의 끝판왕, LG전자 QHD 모니터 32QN65를 소개합니다. 현재 사용 중인 모니터에서 흐릿한 화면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 모니터가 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 QHD 해상도를 탑재해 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덕분에 이미지와 영상이 더욱 생동감 있게 살아나고 세밀한 작업 시에도 픽셀의 방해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사용자의 편안함까지 생각했습니다. 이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LG전자 QHD 모니터 32QN65로 경험해보세요. 완벽한 화질을 만나보세요. 혹시 화면에서 작은 결점이 여러분의 집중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이제 선명하고 완벽한 화면을 원하신다면 그 고민은 끝입니다. 바로 크로스오버 27FD100SB IPS FHD 100 블랙 무결점 모니터가 그 해답입니다. 이 모니터는 탁월한 FHD 해상도를 통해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특히 무결점 품질 보증으로 화면의 결점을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야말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